주어진 식이 성립을 한다 그랬죠. 이걸 정리를 해야 되니까 탄젠트 x, 탄젠트 y 음, 빼기 루트 이에는 탄젠트 x를 곱했고 더하기 루트 이에 탄젠트 y를 곱했고 어, 빼기 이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죠. 알겠어?
네.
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루트 이를 딱 묶어주게 되면은 탄젠트 x 빼기 탄젠트 y가 되지. 그거는 여기 딱 넘어가서 마이너스 일 빼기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가 될 거 아니야. 엑스와이네. 그죠?
네.
어, 부호를 바꿉니다. 이렇게. 어, 그래 놓고 나니까 얘를 나눠주고 얘를 넘겨주게 되면 일 플러스 탄젠트 x 탄젠트 y 분의 탄젠트 x 빼기 탄젠트 y라는 것이 루트 이분의 일이다. 그럼 얘가 뭐야? 탄젠트 x 빼기 y란 말이죠. 오케이? 얘가 얘가 뺐으니까 당연히 양수니까 일 사분면 각이 될 수밖에 없어. 따라서 루트 이일 때 일인 x 빼기 y다. 아, 여기가 루트 삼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코사인 값 물어봤으니까 루트 삼분의 루트 이, 삼분의 루트 육이라는 답이 나오죠.